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4WD 5세대입니다. 이 차량 2018년 2월에 등록해주신 2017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85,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컨디션 쭉 보시면서 이어서 본넷 살펴볼게요. 본넷 쪽 컨디션 괜찮습니다. 범퍼에는 전방 센서랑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생활기스 림 끝쪽에 살짝 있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6.85mm 90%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도어 쪽 쭉 살펴볼게요. 컨디션 괜찮고요. 뒤쪽 휠 보겠습니다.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7.52mm 95% 남았습니다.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현재 3열 시트 세워놓은 상태입니다. 3열 시트 세워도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옆쪽에 있는 폴딩 버튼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폴딩도 가능하고요. 3열에서 옆쪽에 있는 수납 공간들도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이어서 살펴볼게요. 네, 3열 접어주시면 굉장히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2열까지 접어서 차박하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볼게요. 뒤쪽 휠이고요. 림 끝쪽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 쪽도 쭉 살펴보시면 사이드 스텝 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입니다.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화사한 컬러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85,374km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어댑티브 크루즈 있고 블루투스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paddle shift 있고요. 전동 핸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쪽 볼게요. 선루프 2열까지 아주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ECM 룸미러랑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니터 봐주시면 핸들 열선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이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주차 보조 기능 있고요. 버튼으로도 오토 에어컨 사용 가능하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려오면서 살펴보시면 수납 공간 컵홀더 있고요. 주행 모드 조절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 차선 이탈 방지 버튼 이용 가능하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하고요. 시트 살펴볼게요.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3인 앉기에 굉장히 넉넉할 것 같고요. 앞쪽에 에어컨 조절 버튼 있고 핸드폰 충전이랑 전자제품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해서 위쪽 봐주시면 선루프 개방감 누리시기 좋을 것 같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4WD 5세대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